요거를 다른 친구 양보하는 건 어때요?
어.
이 파트는 다 흔들렸거든요. 여기는 다 괜찮아.
음.
우리 수리치 양 본인이 지금 킬링 파트도 갖고 있고 보컬 투 파트도 갖고 있죠. 둘 중에 하나 고를 수 있으면 뭐 할 것 같아요?
就必须要选择一个嘛。
음, 욕심이 있네. 의논을 잘 해보시길 바랍니다.
아,
궁금한 거? 질문? 하고 싶은 말?
네.
얘기하세요. 네.
언니どうしたんですか?
뒤에 보고 얘기할 거야? 뒤에 보고 얘기할 거야?
네. <laughs> 아, 저 사실 저희가 파트 선정을 할 때 한 명당 단 한 번의 기회가 있어서
생각하고 있는 파트
每个人只选一个。 하나, 하나.
한 명당 단 한 번의 기회가 있어서 하고 싶었던 파트가 메인 보컬 파트하고 일 번, 이 번 파트였는데 한 파트밖에 불러보지 못했어요. 그래서 다른 파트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보여드릴 수 있는지.
그러니까 이런 게 지금 문제인 거예요. 이 팀이 잘하기 위한 방법을 찾아야 되는 거죠. 내가 잘하니까 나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것도 할 거야가 아니라 잘 분배해서 이 팀이 어떻게 하면 최고의 이제 무대를 올릴 수 있냐를 고민을 해야 되는 거야, 서로. 그런 단합이 필요한 거야. 근데 이 팀은 내가 봤을 때 지금 그런 게 없어.